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셀에서 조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녹화를 찍고 있고요. 어떤 거냐면 바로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승무 배너예요. 승무 배너가 이렇게 지금 세트인데 암흑마녀가 이렇게 승무 춤 딱 추고 있는 이런 한국의 얼을 담은 이런 느낌의 뒤에 이렇게 쫙 너무 이쁘잖아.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뭔가 뭐랄까 그 잔잔함 속에 그런 뭔가 기품 있는 그런 우아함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이제 암흑마녀 이제 승무 배너인데 이 세트를 총 10명에게 지급을 드리고 있습니다. 뭘 이거를 저한테 해줘야 뭘 드리겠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. 구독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요 정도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참여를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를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뭐 제 칭찬을 해달라 이런 거 좀 웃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제 2023년 이제 곧 또 설날이 있는데 다들 새해 덕담 같은 거 한마디씩 적어주시면 됩니다. 저한테 덕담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헤마군님 구독자분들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좋은 글귀 적어주시면은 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승무 배너 세트를 드립니다. 원래 이 묘호 작가님 배너 세트가 총 4개인데 저는 이 승무 배너 세트를 지급하고 있고요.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또 3개의 세트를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걸 좀 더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 채널에 가셔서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것도 방법이겠네요. 자, 그리고 저는 근데 이미 배너 세트를 샀는데 저처럼 전 지금 샀죠. 샀는데 어떻게 하나요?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정말 아쉽게도 이미 구매를 해서 있으신 분들에게는 지급할 수가 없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배너 세트를 또 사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. 네이버 클래시로얄 공식 카페에 가면은 이벤트에 이제 전투 배너를 자랑하는 이벤트가 있어요. 그것도 참여하시면은 배틀 세트 총 4세트 전부 지급하는 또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총 10명에게 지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참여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댓글에 좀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꼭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